안녕하세요. 가가족입니다. 이 작년부터 주말 농장을 계획을 하고 있었고 한 1년 넘도록 땅을 보러 다녔습니다. 땅을 구매를 했고 오늘 첫 흙고르기 하는 날입니다. 지금 포크레인을 불렀고요. 자, 제가 오늘 흙고르기 할 땅은 이쪽 땅입니다. 보시면 이쪽 경계부터 전체적으로 500평 되는 요 나무는 살릴 거고요. 뭐 쓸만한 나무가 있어요?
없어요.
제가 나무를 잘 몰라서.
뭐, 그렇지만 느티나무나 뭐 이런 거는
예. 예. 요 나무는 살리고
보자.
나무는 다 이쪽에다가 해놓으면 나중에 뭐 땔감으로 쓰실 수 있도록.
저쪽에 없다고.
예, 저쪽 끝에다가, 예.
네, 끝에다.
저기 펜스부터 한 5m인가 6m 빠지니까 거의 이쪽 나무 끝까지.
나는, 아, 이 나무, 큰 나무 있는 쪽, 거기까지 있다는 얘기죠.
예, 예, 맞아요. 거기까지니까.
저쪽은 건드리지 말라는 얘기죠?
예, 예. 저는 농막을 이쪽에다 놓으려고 하거든요. <clears throat> 여기네. 농막을 이쪽에다 이렇게,
아, 이쪽에
예, 이렇게 약간 기울어졌네. 여기.
기울어진 건 조금 접으면 되니까 상관없어요.
예, 뒤에다가 조금 공간을 남겨두고 이 앞으로 좀 빼면은 한 6.8 곱하기 2.8이거든요. 그래서 놓고 여기다 평상을 좀 뽑으려고요.
네.
여기 기울어졌잖아요.
네.
그래서 평상을 적게 해서 기둥 세워가지고 평상을 좀 넓게 만들고, 뒤에 어차피 있으니까 이게 남쪽이 저쪽이잖아요. 공간을 좀 만들어서 볕 들고 해서 이쪽에다 이렇게 세우려고요, 농막을.
그래서 이쪽으로.
제가 어제, 오늘 야자매트가 올 거예요.
네.
농막 자리에는 야자매트 땅 다지기 한 다음 야자매트 깔고,
내일 저기 골재 들고 오신다고.
네, 내일 골재 위에 그 위에다가 깔고, 그 야자매트 위에다가.
아,
그래서 그냥 야자매트가 그게 그 두 롤인데
네.
1m, 1m, 폭이 1m, 길이가 10m거든요. 아, 1.5m인가? 1m인가? 그래가지고 좀 잘라가지고 놓아야 되는데 제가 내일은 못 오거든요. 아버지가 오실 건데 그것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네. 저, 뭐, 이제, 하시라는 데는 뭐, 하는
예, 네. 예.
아니, 여기다 제가 오늘 신고를 할 건데, 가설건축물 여기다 이렇게 하려고 해요.
예.
정화조는 어디다 놔야 돼요? 정화조도 오늘 이모부가 부르신다고 하던데, 지하수 업체랑. 그래서 이 뒤에다가도 약간 조금 이렇게 오니까 기울은 느낌이 드네, 땅이.
아, 그러신다고.
여기 뒤에도
정화조는 그 건물이 어느 정도 쓸까 봐서 저거 잡아야 되지 않나요?
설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정화조 업체한테.
글쎄, 어느 정도 집이 위치도 보여야 되고, 어디로 뺄 건가도 보여야 되고, 여러 가지를 봐야죠.
예. 예. 와서 오면은 되지 않을까요? 예.
그냥 막 파고 묻었다가 나중에 또 다시 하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예. 설계도 해야죠.
그리고 건물 그 높이도 그렇고, 어느 정도 정화조를 맞춰서 묻어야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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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잡나무예요?
이거 저기 저거 같은데? 저기 뽕나무.
뽕나무요? 뽕나무는 괜찮은 거예요? 살려두기?
아유, 이거 맨날 뭐, 잎새기만 열었다가 <laughs> 그냥 지고 하는 거 뽕나무죠, 뭐.
아, 뽕나무 잘 몰라서.
아, 이게 뿌리가 대단한 거예요, 이게 아주.
네.
저 포크레인 보고도 잘 뽑히지도 않아요. 얼마나 저기 아카시아 나무라고 하나요? 그거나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자갈 깔려고요. 여기다도 내일 하실 때.
다 까신다고요?
그럼, 예, 여기다 주차장, 여기. 그러니까 농막이 여기 있고, 저기다 주차장 하고.
아니, 까는 건 어렵지 않아요.
예. 예. 내일 제가 자갈을 오늘 이따 이모부랑 상의를 할 텐데, 그게 25하고 40몇 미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제 생각에는 먼저도 엊그저께 말씀드렸는데, 나쁜 걸 먼저 깔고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아무래도 정화전이 뭐니 다 한 다음에 깔아야 할 것 같은데, 이게 까는 게.
예. 예.
그래야 나중에 또 파게 되면 깐 데다가 또 긁어내고 또 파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정화조 할 때 깔으라?
정화조 한, 뭐 어느 정도 터파기 다 한 다음에 그때 깔아야지.
그때 까는 걸로? 그래요?
아니면 나중에 팔려면 자갈도 다 걷어넣어 다시 해야 돼요.
그래요?
자갈 다시 갖다 내고.
이따 와서 다시 한번 논의해봐야 돼. 예. 이제 흙고르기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나무가 많다 보니까 요 나무만 제외하고 나머지 나무들은 좀 다 뽑아 놓고 한쪽에다가 쌓아 놓고 그걸 땔감으로 좀 쓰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좀 흙고르기 하고 평탄화 작업도 하고, 예, 농막 놓을 때는 땅 다지기 좀 해서 나중에 농막이 놓여지는 자리가 농막의 무게 때문에 좀 가라앉지 않게끔 하는, 그렇게 좀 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파묻지 못하나.
저것만 따로 트럭 불러가지고 가져가진 않죠?
근데 얻어버리냐고, 저거. 제대로.
그렇죠.
일단 말려봐.
네.
한쪽 기타에 말려보고. 야, 말르면 저거 별로 저기 할 것도 없을 거야. 바싹 말르면.
네. 겨울에 땔감으로. 오후 공사가 지금 아침 8시부터 시작을 해서 점심을 먹고 그리고 오후 공사를 시작했는데 지금 현재 3시입니다. 오전에 봤던 모습하고 상당히 다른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토지를 사실 때는 좀 보시면은 이게 약간 이렇게 경사가 졌어요. 그래서 이만큼이 약간 로스가 생기는 부분이 생기는데 나중에 이런 데는 축대 같은 공사를 해가지고 평탄하게 해서 땅을 다 찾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주차장을 만들 거고 저쪽부터 이제 3분의 2는 텃밭을 만들 겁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경사가 졌는데 이것도 로스가 생기죠. 그래서 이 뒷자리에 농막을 놓게 되면 이쪽 부분은 자연스럽게 차가 시야를, 농막에서 차 파킹된 시야를 가려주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은데, 이쪽 부분 그리고 저 뒤쪽 3분의 2 쪽은 약간 비스듬히 해서 밭으로 다 사용할 수 있게끔, 그래서 땅을 좀 다 찾아 먹고 활용을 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합니다. 조금 전에 이 고추줄로 보시면 흰색으로 고추줄로 경계를 한번 쭉 쳤습니다. 공사하기 쉽게. 이쪽도 상당히 경사가 있고 땅 로스가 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파기로 했습니다. 원래 땅이 여기까지인데 여기는 그냥 뒷집이랑 같이 쓰기로 했고, 지금 요쪽 라인으로 해서
아이고, 안 주려고 그러더라.
보시면은 여기
네. 어저께
공사가 되어 있죠. 경계점. 그래서 조금 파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약간 비스듬히 공사를 할 예정입니다.
내가 먹는다고 이걸 좀 달라 그랬더니 4만 원 달래. 4만 원 달린다고.
야, 보시면 오전 모습이랑 상당히 다른 모습이에요.
오전하고 모습이 너무 다릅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기에다가 어떻게 꾸밀지, 일단 농막자리와 주차장, 데크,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는 텃밭, 나무도 심고 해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아직 제가 상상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여기를 어떤 그림으로 그릴지 상상을 하니까 벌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주말마다 와서, 시간 날 때마다 와서 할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처음에는 이 실제로 높이가 경사가 가파르고 높이가 좀 꽤 돼서 걱정을 했는데, 막상 또 까니까 이게 성토 형식으로 이렇게 또 지대가 높아지고 하니까 생각보다 이 경사가 그닥 높지는 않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좀 정리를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흙고르기. 자, 뭐 특별히 할 일이 없네요. 포크레인 기사님 부르고 기사님하고 논의하시고 하면은 흙고르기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500평이 작은 땅이 아니네요. 이쪽 장가지들 친 것들 있는데 여기가 조금 모양이 그런데 뭐 어디 이거 해결할 방법도 없고 일단 여기다 썩히고, 그리고 땔감 쓸 수 있는 거는 좀 정리를 해서 쓰고, 지금 여기가 여기는 나중에 축대 공사를 해가지고 땅 평수를 좀 찾아 먹어야 되겠습니다.